아, 벌써 전부 다 950 하시잖아요.
아, 수정란식이네.
예, 작년에 많이 했었어요. 재작년에 많이 나왔죠.
좋네요, 근데.
체형이 좋죠.
예, 체형이,
950 이시다, 이다. 작년에 1064번하고 950을 전에서 받고, 1064번 좀 많이 받아요.
예. 그때 당시에 개량동우 회장님 아니셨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지?
예. 제가 근데 오래 하다 보니까 능이 좋잖아요. 그 당시에도 그 회장을, 그 시의 회장을 한 7년 해줬어요.
예. 저 그래 인상 깊었는데 저 너무 오랜만에 왔는데 소도 좋고 환경도 좋고,
아, 좋게 봐야죠.
예. 이 송아지들이 너무 멋지네요.
이런 선들을 만드는 고생을 했지. 돈을 못 벌고 내, 이런 데, 이런 게 내가 좋아가지고, 이런 데 투자를 많이 했지.
예. 아, 이런 송아지들이 나오면 기분 좋으시겠어요.
엄청 좋지. 여기 거의 작년도에는 분만이 50에 거의 뭐, 1064번 많이, 1064번 뭐, 다 했었거든.
예. 뵙고 싶었습니다. 자제분들입니까? 아,
그러니까 좋은 놈 해가지고, 그거 해야지, 그래야 뭐.
예. 다음에는 더 시간 내서 한번 자료도 들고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별 말씀.
깊네요. 이 번식우 큰 소들도 이 건초를 줘요?
예. 하루에 한 7kg 500,
아,
사료 하루 2kg, 1.8kg밖에 안 주고.
예, 비시에서도 딱 적당하네요.
예, 사료는 좋아요. 비싼데, 비싼 값을 해요. 내가 해본 경험상 안 되겠더라고.
진짜 정성으로 키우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돈을 벌고, 벌식 하나 돈을 못 벌거든요.
예.
돈 벌라 생각하지 말고, 돈 생각 한번 해야 되겠다. 이런 의식 때문에, 결국은 그, 목적이 이제 물론 <laughs> 돈을 벌어야 되는 건데,
예. 예. 소들은 행복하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여기는.
돈보다도, 가급적이면 나보다도 야가 문제지요. 우선이지.
예. 저도 바쁘게 왔지만, 와, 이 집은 시간을 내서 꼭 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좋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암소들이 고르고 좋네요, 크고.
절대로 안 됩니다. <laughs>
볏짚이 없네요.
그러지 안 됩니다.
볏짚을 아예 안 써요.
예. 그러니까 이 비용이 이제는 우리가 번식을 한 100만 정도 하는데 이 비용이 연간 한 1억 한 5, 6천만, 6천만 더 가야 되니까 내려요.
예. 예. 예.
작년 같은 경우에는 엄청 줄었지.
작년에 비쌌다 아닙니까?
아, 조금 내렸는데 올해는 조금.
예. 여기에다 걸고 제각합니까? 여기에다 걸고 제각해요? 앞에 이거 보정 틀려.
예.
이거.
아, 제가 예.
예, 제각할 때 여기다 걸고 합니까?
그렇죠. 그 사람도 덜
아, 네.
저도 별로 못 났어요. <laughs> 그렇게.
제가 마음에 들어서 그래요. <laughs> 다음에는 시간 내서 꼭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예, 그렇게 가세요.
네.
간지 이제 내가 저쪽 한 대 누워 있으면은, 소가 저쪽에 누워 있으면은, 내가 저쪽에 누워 산다 생각해갖고, 가장 톱밥 비용이 옛날에 몇 천만 더.
예? 예.
여기하고 저 비오농장, 여기는 번식 농장이고, 비오농장에 또 외동이 있거든요.
예. 예.
그 이제 비오만 하는 거기는. 암소 이제 미경산도 있고, 경산을 비우도 있고, 거세 비우도 있는데.
네.
이게 저쪽에 내가 하면 내가 불편해가 못 있어. 그래면 톱밥 비용이 엄청 많이 들어가.
아. 애들이 환경이 복신하게 잘 잘 수 있는 이런 것들을 해줘야 사장님 마음 편하신갑네.
아, 뭐 그게 내가 편하게 살 수 있는 거지.
예.
그래서,
네. 장기식 사장님.
예.
예, 79개.
예, 예.
예.
그 497 그런 정액하고 642 정액을 우리가 경주에도 몇 분, 몇 동안 소개해주고, 그때 내가 소를 많이 사가왔어요.
아, 예, 497. 예, 맞아요. 예. 분양을 받았어요?
예.
거기서.
분양을 그때 한 30개 가져오고, 그 육종농 하시던 대동에 우리 비오농장 위에 있었거든.
예. 802 병우 씨.
그래, 정병우 씨, 정병우 사장님 집에서 20마리 소를 가져왔거든.
예, 정병우 사장님. 예.
자기가 가만둘 무렵에 그 송아지 하나 가져왔는데, 그 20마리 중에 좋은 소가 몇 마리 나오더라고요.
예, 예.
그 집에서 뭐 369에 뭐 616이라든가 뭐 486에 뭐 586 이런 소들 가져온 소들이 있었는데, 걔네들이 좋은 소가 몇 마리 후대가 잘 나와가지고 우리 그 경주에 수내식 할 때 우리 농가에 공란우를 많이 보내줬거든요.
예. 예. 예.
제가 그 수내식, 예, 이제 내가 한 7년인가 이 시의 그 사업 자체를 회장을 맡아가지고 계속 공란우 공급을 해줬으니까요.
사장님이 공란우를 제공하셨네요. 예. 아,
나 저거 모자리면 딴 집에도 다 그게 잘 안 주더라고요. 왜냐하면 갔다 와가지고 가끔 안 좋은 수도 나오고 이래 하니까네.
예. 수정이 안 된다 그래갖고, 예, 맞지? 예.
그리고 갔다 나와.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좋은 수로 갔다 하다고 그러니까 안 줄라 그러지.
아, 소배린다고 그런 분들이 참, 사장님은 그냥 말 그대로 봉사로 회장으로서 하셨네.
예, 그런 게 많았거든. 우리는 그저 1년에 뭐 봉사를 한 3마리씩, 뭐 2마리씩 한 마리씩 매해마다 보내줬으니까네. 그래서. 그동안 체형을 많이 키워놨지. 옛날 뭐, 995라든가, 그리고 1600 같은 체형이 좋잖아요.
네. 예.
거기 1600은 참 체형이 좋아요. 후원이 괜찮고. 90은 좀 이래 은근히 큰 편이고, 1600은 체형이 참 좋아요, 사실은.
크지?
그 950 수내식을 내가 80마리 이렇게 했는데, 42마리인가 감정이 나왔어요.
예. 많이 나왔네요.
우리 그래 보통 한 50으로 나왔어.
그 50%가 예, 엄청 높네.
나도, 저는 그 950 할 때 우리가 계획적으로 했거든.
예.
마음대로 했는데, 그래가지고, 한 40, 20개 가 있었구나. 하여튼 그 950을. 근데 체형이 확실히 좋대요.
네. 암소도 밭도 잘 만들어 놨는데 관리도 잘 하시고
이제 체형 위주로 이제 왔는데 950도 체형이 좋잖아요.
좋아요.
예. 그래서 쟤들이 암놈이 탁 나잖아. 쟤들이 이제 앞으로, 후대에 저기 영향을 써도 좋은 성이 나올 수 있다.
체형이 멋지게 나오네요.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이제 앞으로 한 5년 후쯤 되면은 좋은 소 나오면은, 우리가 또 뭐, 올해도 그 신청해 놨는데, 연기 평가 되게 보내고 싶고. <laughs> 내 몇 번 보내가 오늘 해놨어요.
예. 오늘 신청하셨죠? 예. 예.
근데 성격은 아예 안 나오고, 그 정도는 아니고 나는 <laughs> 아예 아니었고.
그래도 충분할 그런 농장 같습니다. 네. 예. 암소가 워낙 좋고 지금.
향후 한 5년 후쯤 되면 또 나아지겠지. 쟤들 우리 애들 할 때좀 되면 좀 괜찮을 수 있겠지.
예. 네. 오늘 고맙습니다.
이렇게 안 하는데 요새 며칠 안 봤더니 똥이 쳐나 엉망이 돼요. 내가 부끄러워 말도
아니요. 아, 진짜 인상 깊네요. 들어왔는데 와, 이런 느낌이 드네요. 저는 엄청 오랜만에 왔는데도 와, 그냥 가기 아까운 느낌이네.
아이고.